안병일티비 공감플러스. 천하제일 풍경 속으로 떠나는 여행 스케치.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병일티비 공감플러스는 유튜브 종합 다큐멘터리 채널입니다.
아니 어디서 오셨어요? 안병일 여기 있어!
왜?
야, 너 진짜!
왜?
뒤질 뻔했다고! 밀어! 너 거기서!
왜?
우리가 밀어버리게.
빨리 밀어, 빨리!
어, 진짜.
아, 인형 오는 게 인형?
너 마지막이라고 완전 진짜.
아니, 밥은 먹었냐?
연맥인 거지?
밥 먹었어?
어, 먹었어.
경이라 기 안 간지러웠어?
<laughs> 안 간지러웠어.
아니, 아까 갔어야지. 야! 아니, 우리는 여기.
아니, 이 길로 오라니까 왜 이렇게 힘들게 그 길로 와. 이 길로 오라니까. 아이고, 나 참.
회장님 죽여버리겠다는데. 빨리 도망가.
공감플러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 스케치 제백십일 화. 오늘의 산행지는 문경 희양산입니다. 희양산은 소백산맥에 속해 있는데 경상북도와 충청북도의 도계를 이룬다. 남사면에는 조령천이 흐르고 북쪽엔 교통통로인 이화령고개가 있다.
꽃이 폈어?
아니, 떨어진. 아이, 좀 찍어야 돼.
그래.
어.
형님도 하나 쓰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 오케이.
어휴. 잠깐만요. 더 날려.
됐어. 찍었다.
형님 쓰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이쪽 보시고 옆으로 살짝.
귀찮아서 안경도 안 갖고.
어... 알았어.
자, 하나 더 찍어줘.
알았어.
저 바위를 가리키고 있을게.
근데 바위가 안 보여, 누나.
안 보여, 누나. 여기서 찍어야 돼.
너무 보이잖아.
아, 이, 아, 이쪽에서. 그러면 됐어.
아, 가슴 내밀고 배 집어넣었는데 나왔을라나 몰라. 어우, 벌레봐. 벌레봐.
누나, 보니까 가슴 들어가고 배만 나왔다.
그랬어? 아, 다시 찍어? 나도 올라가서 찍어?
어, 올라가. 살짝 잡아도 돼.
아니, 나는 못 올라가게 하더니.
누나는 기럭지가 길어도 넘어지면 위험하잖아.
그럼, 떨어지면 황천길이야, 누나.
누나 이쪽 쳐다봐.
저건 충분히 가능해.
황천길이라고.
어, 쉬워, 가능해. 이렇게 다시 찍으세요. 아이씨.
됐어.
자, 됐어.
언니, 다시 찍어요.
됐어.
멋있을 것 같아.
내가 찍어놨어.
아니, 여기 안 왔잖아, 나.
올라가, 올라가.
응.
구왕봉은
누나, 누나, 서.
정상선수 좀 잘 좀 만들어 놓지.
색깔 집어넣어서 시광이다.
있어, 구왕봉.
있다니까.
아니, 근데 여기 가면
누나 옆으로 서봐.
백두대간이야.
음. 백두 대간길이야, 길에.
아니, 같은 데가 아니라 여기 대간길이야.
대간 지금 우리가 지금 아까 이십구, 삼십, 삼십까지 왔잖아. 대간 중간에 서 있어. 누나 쓰죠?
어, 기호가 얘기 안 했으면 모를 뻔했네.
잠깐만. 오케이, 이뻐요.
하나 서볼까?
어서. <laughs> 아이, 그건 아니지. 인증서에 올리지 말자. <laughs> 그래.
그럼 이렇게.
봐봐, 너, 어깨, 너, 턱라인 딱 빼갖고 사진 찍는 거 보면.
그래서
배 넣고 가슴 내밀고.
어, 하나, 둘, 그렇지.
자, 여기 누나 이렇게 서서 떨어져서 찍으면 이뻐.
아.
그렇지. 나는 여기.
아니야, 올라가지 마.
아니, 여기만.
가요!
누나,
형님 기다리세요!
여기 아무도 없이 찍었어.
그거 안 이뻐. 여기서 찍어 이쁘고.
그래?
여기 누나 여기 서봐.
산 전체가 하나의 바위 덩어리인데 백악기의 흑운 모화강암이 주로 분포한다.
아,
손을 뻗어야 이뻐, 이거.
희양산은 불교구산의 하나로
근데 안 나올
아 나와.
남쪽 산록에 팔백팔십일 년 도원이 창건한 봉암사가 있으며
스틱 다 나와. 없어.
연등을 안 달아놨어.
부소감자로 백년암이 있다.
저기는 부처님 믿는 데 아닌가? 자, 해병대가 틀리지.
어, 한 손으로 가네?
<laughs>
끝까지 날라갔네.
응.
어디, 내가 주워 갈게, 내가 갈게, 갈게.
아니야, 괜찮아.
어, 조심조심.
하지마.
응, 알았어.
진짜 던져.
스틱부터 던지고, 아니, 기우 맞을까봐.
진짜 던져.
아, 던져, 상관없어.
어. 응.
오케이.
자, 조심히 내라, 누나.
어이구.
여기처럼 다리를 끼던가.
아, 껴야지.
어, 껴, 껴.
내가 잡았어?
끼는 게 나아.
껴서,
응, 끼고. 저기 하면 힘이, 힘, 저, 다시 손에 힘 빠지면 주저앉아, 그냥. 그럼 다,
이 정도의 힘 빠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다리에 딱 걸려요, 그러면.
다리, 다리, 내 넘겨.
언니, 다리를 거기다 넣으면 안 돼요.
누나, 여기 한번 보고. 응.
왜냐면 저기가 갈라져서.
우리는 다 넣으라고 배웠는데?
아니야, 넣어야 돼. 그러고 여기서 빼야지, 이제. 여기서 빼야지, 이제. 어, 조심. 여기, 여기서 빼야지, 이제.
내가 잡아줄게, 누나.
어.
이제, 이제 빼야지. 나, 빼야지, 거기선. 꺾였어. Y자니까. 자, 내려고.
자, 됐어.
자, 기호가 잡아주고.
내려와.
응.
잡아주려고.
아니, 아니, 어?
오!
아이씨. 나 혼자 갈 수 있는데.
그래, 그 자빠질 수 있다 했잖아, 누나.
잡아준다니까.
아니, 밧줄이 이쪽으로 당겨지니까 혼자 갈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래, 조심해야 된다고.
아니, 가.
이게 버텨.
나 혼자 갈게, 이제.
응.
혼자? 자, 이게 버텨, 뒤로.
어. 아, 내려가, 내려가.
응.
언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될 수 있으면.
밧줄이 기...
그걸 자꾸
기후 아니었으면 멋진 거 나올 뻔했어.
오른쪽으로. 언니, 그걸 끼지 말고 오른쪽으로.
아니야, 저렇게 하는 게 맞아.
오른쪽으로 미끄러져.
저렇게, 저렇게 하는 게 맞아.
아니, 혼자 가면 되는데, 아까
어.
응.
밧줄이 움직이니까 중심을 못 잡은 거예요.
저 기후한테 지대려고 그랬지, 누나. 일부러 그랬지.
어, 언니, 오른쪽으로.
조심해, 조심. 자, 대장님은 빼고.
아유.
어, 나는, 나는 새콤달콤 좀 먹어야지.
높이가 구백구십구 미터로 그리 높지 않은 산이지만 산세가 험하여 초보자가 찾기엔 다소 무리가 있다.
이거 누가 사다 줬는데 사탕이라고 사왔대. 근데 이게 사탕이 아니야.
대장님.
응.
초콜릿이나 사탕 좀 주세요.
네.
이게 사탕이 아니고 누가 사탕.
하나 찍고 가자.
언니 내려오세요 먼저 그럼.
안 잡았어. 어?
내가 그 다음에 내려갈게요. 왜냐면 두 개가 연결이 돼가지고 어 여기 내려오신 다음에 내가 내려갈게요.
어, 한 사람만 잡아야 돼.
누나 조심. 누나 됐어. 할 수 됐어. 오케이.
네.
잘했어.
언니 거기 조심.
더 쉬워?
이, 여기를 들여야, 들여야 돼요.
아니, 그쪽은 누나 저기 하고, 그냥 일로 와. 그럼 돌아, 돌아.
돌아?
이쪽이 낫, 낫겠지?
음. 야, 기와, 너는 나한테 타라며. 저 언니는 도르래. <laughs>
우리 누나는 안, 진짜 안전하게.
조심, 조심. 됐어. 여기는 스틱 없는 것도 괜찮다고.
아, 접을까봐.
저 올라갈 때까지 없어, 없는 게 괜찮아.
어, 저기까지.
그래야 안전하게.
안전하게.
나는 스피커. 천천히 가, 천천히.
조심해. 천천히 가. 이- 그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바위 할 때는. 뒤로 가는 거야, 뒤로.
아니, 아니.
그거 앞으로는 고- 아주 저, 아니라고.
아니, 제가 보이는 저기가.
숙달된 사람만 하는 거야, 그거는. 어, 어려운 거야.
달 됐나 보지.
아, 저 많이 탔어요.
어, 그거 아- 어려운 얘기인 거야.
달 됐나 보지.
아, 저는 좀 바위는 많이.
어, 딱 뒤로 돌려서 다리에 끼고 사선으로 가다가 딱 주저앉으면 쓰잖아. 발 힘, 손에 힘 빠져도 허벅지 힘으로 버티잖아.
저는 좀.
누나, 여기에 명품 소나무를 붙고 가야 되는데, 요거, 요거.
응. 이거? 아, 그러네.
가자, 그러고. 누나 내려가!
선물 나오잖아, 가까이서 찍으면.
만 제가 명품 소나무라고. 나무를 먼저 잡고, 깃발 봐, 확인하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가. 야, 몸 나왔지? 어. 그다음에 밑으로 한 번 더 내려.
잡았어. 어, 됐어.
뒤로 천천히. 이게 이번은 앞에로 들어가지고.
고생했어.
누나 여기 와서 안전하게 돌아. 그러고서 잡아가 그냥 일로 내려.
알았어.
언니, 여기는
어.
그대로 차.
보이시죠?
어.
<laughs> 나 금방.
일로 와.
어.
다 돌아서 이래 팔 내리고 그냥 내려가.
어, 됐어. 어, 알았어.
발 조심.
내가 참 그래서 많이는 못 데리고 와 내가 여기를.
찍었어.
누나 사진 안 찍는다며.
어? 아니, 쳐다보라고 그래서 쳐다봤을 뿐이야.
알았어. <laughs> 조심. 그 밑에 턱 있잖아. 턱 치고 별로 앉아. 이렇게 앉아도 돼.
아, 여기.
짠.
됐어. 그만.
자, 우리 짠 합시다.
어, 나도 형님 그럼
우리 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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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 컵이
응.
많지는 않은데
편하더라고, 갖고 다니기가.
응.
맥주 딱 세 개 가져왔거든요.
어휴, 고생했어.
오,
짠, 고마워.
아, 아우, 시원하다.
어. 건배.
건배.
수고하셨습니다.
와인샷.
언제? 아유, 밥, 이따 밥 먹고.
이거 누가 묻힌 거요? 병자 누나가?
어, 그러네. 누나 괜찮네, 맥주.
와, 맛있네.
땡겨가면 하나씩
산행 시작은 은티마을 주차장에서 하게 되는데 산책하듯 십여 분 걷다 보면 마지막 농경지 삼거리가 나온다.
안전하게 위에 거 잡으면.
이곳에서 우측편은 구왕봉 가는 길이고 좌측편은 희양산 가는 길이다.
자, 올라가더라 발 미끄러. 나무 조심히 밟고.
산꾼들은 보통 구왕봉으로 해서 희양산으로 올랐다.
기다려봐, 내가 잡아줄게. 아니 아니
아직 잡지 마!
성터로 해서 원점을 기하는 코스를 택하는데 약 십사 킬로미터,
잡지 마! 끈 잡지 마!
우리 올라왔는데?
여섯 시간 정도 소요된다. 이곳은 사유지가 많아 개발이 덜 된 관계로 화장실 포함 부대 시설들이 부족해 불편함이 있다. 백두대간의 한 줄기로 구왕봉에서 희양산 가는 능선길은 온통 로프 구간으로 많은 주의가 요구된다.
셋! 나 밀어줬어. 오. 천천히 앞으로 한 발씩 당겨. 원래 다리 사이다 넣고 올라가도 괜찮아.
아니, 그.
근데 끼는 거 안 좋아하더라고.
<laughs>
그지.
원래 끼고 와야 편한 거요.
원래 넣어야 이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 몸으로.
그럼, 그럼, 됐어.
아이고.
괜찮아, 그, 올라와.
이리 와. 우, 다리 꼬인다.
조심, 조심.
어. 아니, 같이 잡아서 그렇구나.
옆으로 가, 옆으로.
자, 아.
올라와.
옛사람들은 희양산을 보고 갑옷을 입은 무사가 말을 타고 나오는 형상이라며 신성시했다고 전한다.
또 잡고.
한 번은 지증대사가 지세를 살피니 병풍처럼 사방이 산으로 둘러쳐져 있는 것이 봉황의 날개가 구름을 치며 올라가는 듯하고 계곡물은 백겹으로 띠처럼 되었으니 마치 용의 허리가 돌에 엎드려 있는 듯하다며 감탄한 산이다.
천천히. 안으로 들어와. 천천히. 자, 다리 넘기고. 어. 앞에 거 놔봐, 앞에 거 밧줄을.
남
아니, 숨 좀 한숨 쉬고.
네, 그냥, 다 줄게. 됐어.
으쌰.
그렇지. 앞에 걸 잡아주고 반대 걸 놓고 손을.
자, 이제 좀 더 와서 바꿔 타기. 자, 그거 타고 올라가기.
아, 쓰셨어.
다시.
으이씨.
쪽 자락에는 석가탄신일을 전후한 약 한 달가량만 출입이 가능한 조계종 특별수도 도량인 봉암사가 있다.
아니, 아니, 밀지 마. 손이 안 잡혔어. 으이씨.
누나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암벽을 타면 손가락이 먼저 가.
아.
그 다음에 다리를 가고, 그 다음에 다리로 해서 삼각형을 만져.
지금이 중요해.
응.
잠깐. 여기 지금 손잡을 데가 이쪽이거든?
어, 거기 잡고 다리 올려. 다리. 자.
어디, 자, 아니, 가만히 있어봐.
됐어, 됐어, 올려. 응.
아니야, 아니야.
자, 음, 다리 올리고.
여기 하고,
하나, 둘, 셋.
둘, 셋. 그 다음에 다리 올릴 때가
옆으로 빼야지. 응.
이렇게 하고,
다리. 아,
됐어.
애썼어. 옆으로 누나, 이제 옆으로. 아니, 그렇게 말고.
여기로 올라?
아, 그렇게 나. 어, 밧줄 잡고,
이쪽으로 올라?
다리.
그렇지, 그렇지. 밧줄 잡고.
그 다음에 다리 올려. 아, 됐어.
응.
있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너무 높아. 아니, 될 데가 없네?
올라가. 다리 당겨, 다리.
다리, 어이씨. 기우 손을 믿고 올라가.
어.
됐어.
됐어. 영 썼어, 누나.
어, 용 썼어.
이제.
암벽의 기본을 배우고 다녀야 돼, 이제. 손가락 움직이고, 어? 다리, 다리, 손, 다리, 손 이런 거를 공부를 해야 돼, 형님.
됐어.
저쪽으로 가.
그래도, 그래도 이런 또 백을 봐야지, 애인지. 그지?
길을 보고 가야지, 길을. 산꾼은 앞에. 자, 앞에 거 잡고, 머리 조심해.
마당바위.
마당바위다.
와! 와!
누나, 여기는
오, 멋있다.
고생했어.
이 정도 앉아갖고, 딱 이렇게 가방에 딱 이러고 하는 거야.
응. 그래. 아, 아, 어.
아니, 넘어가면 안 되고, 가방에 기대 그대로.
오, 조심해. 큰일 나.
가방에 딱 기대서,
응, 큰일 나.
아.
좋다.
큰일 나.
이렇게 해서 해를 딱 한 오 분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오 분 언제 쳐다봐. 빨리 가야지. 일 분만 쳐다보고 가.
가자.
이때 배를 좀 집어넣어줘야 돼.
이게 누나 제일 편한 자세야.
음, 좋다.
딱 올라왔을 때 마당바위에서.
여기 앉아서 같이 찍으셔요.
그렇게 하려고.
이게
여기 박지야, 누나.
박지야. 아니, 여기 아침에 혼자 여기서 채우고 텐트 치고 자.
자다가 잠수타면 그 떼그로 굴러 떨어져 죽겠네.
응.
에이, 텐트 묵지.
그냥.
아니.
아이고.
와. 아니. 여기 올라와요. 찍어서? 이렇게? 어우.
됐어. 진짜 같아요. 와, 희양산 너무 멋있다, 여기.
누나 걸쳐 앉아.
여기?
급하다며.
안 돼. 너무 부끄러워. 나 부끄러움 많이 타.
어, 무서워.
서, 서, 서. 세 명 서.
여기 서, 근데.
대장님도 하나 쓰시고.
아, 셋이 서봐. 내가 다 사람 바꿔서 찍어줄게.
그래. 많이 뵌 분들이에요.
아니, 어디서 오셨어요?
안병일 여기 있어!
왜?
야, 너 진짜!
왜?
뒤질 뻔했다고, 뒤질 뻔했다고.
너 거기서!
왜?
우리가 밀어버리게.
빨리 밀어, 빨리. 어, 진짜.
아니, 인형 오는 게 있냐?
너 마지막이라고 완전 진짜.
아니, 밥은 먹었냐?
연맥인 거지?
먹었어요.
밥 먹었어?
어, 먹었어.
경이라 귀 안 간지러웠어?
<laughs> 안 간지러웠어.
아니, 아까 갔어야지. 야!
아니, 우리는 여기.
아, 이 길로 오라니까 왜 이렇게 힘들게 그 길로 와. 이 길로 오라니까. 아이고, 나 참.
대장님 죽여버리겠다는데. 빨리 도망가.
<laughs> 아, 그런데,
여자들이 앙탈이 심해.
그런데도 가봐야지.
아니, 그거 너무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저쪽 안 왔잖아. 반 잘랐잖아. 저기 더 했어.
얼마나 힘든지 알아? 밧줄이 한도 끝도 없어.
응.
이 코스를 안 보고 간단 말이야? 아유. 여기를 안 보고 가면 산 온 거 아닌데.
멋지지, 이거?
멋지다. 아우, 여기 너무 멋지다.
네.
놀러와. 멋지지?
아, 여기가 제일 멋있는 데예요.
이 산 너무 멋지다.
우리는 밥도 먹고 싶어.
먹었죠?
네? 밥 많이 먹었죠?
누나, 지혜 누나. 반가워요. 누나 여기 보고. 됐어요.
누나 정상석에서만 대충 찍고 내려간다 바로.
희양산 산자미는 사십 미터 정도의 벼랑을 이룬 암봉에 다섯 줄이 파여져 있는데 이것은 명나라 이여송이 조선의 흥기를 막기 위해 칼로 혈도를 끄는 것이란 전설이 있다.
됐을 것 같은데.
인가? 그렇지. 이, 아래는 진 건가?
여기가 해를 더 잘 받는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아래는.
아래보다.
그렇지.
먼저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중간이지.
또한 봉암사 용바위에서는 가뭄이 계속될 때 기우제가 행해졌는데 특이하게도 삶은 돼지 머리를 지내지 않고 산돼지를 몰고 올라가 바위 위에서 칼로 찔러 피를 흘리게 했다.
다 왔다.
이는 용이 자신의 몸에 피 묻는 게 싫어 비를 내린다는 속신에서 유래한다.
야호. 야호.
아, 아까 거기가 최고야, 바위가.
비켜줘.
야, 밑에.
네, 잠깐만요. 뒤에 사진 좀 찍게요.
아니, 밑에 은티제가 인증터인데, 밑에 은티제 안내판?
음.
은티제 안내판.
그래, 지나, 지나왔어. 아, 저, 저, 있어, 있어.
내려갈 때 안 가나, 걸로? 내려갈 때 가지. 은티제
아까.
누나, 누나, 누나 서.
안내판 우리 안내해줘. 누나가.
얼른 서, 얼른 서. 아, 좀 옆에 나보고. 오케이, 잠깐만. 스톱. 오케이.
이 밖에도 희양산에는 백월터라 불리우는 석성과 군창지가 있고 기생이 세상을 비관, 몸을 던졌다는 용연이 있다. 그리고 암석으로 조각된 불상 아래서 목탁 소리가 난다는 명승지 옥석대가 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행스케치 제백십일 화 문경 희양산을 오르다였습니다.